대한민국의 약이 까다롭다는 미국에서 긴급하게 통과되었다. 한국산 진단키트 수입으로 인하여 진단 대기자가 대폭 줄었다. 감사하다. 초강대국 미국이 한국에게 손을 연일 벌리고 있습니다. 그것도 최초로 한국 기업에 미국이 EUA를 했습니다. EUA는 긴급사용승인의 용어로 미국 식품의약국이 조처하는 것입니다. 원래 미국 식품의약국은 거의 미국 자국 업체를 중심으로 승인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코로나 대처에 대한 위상이 세계적으로 떨친 것입니다. 결국 까다롭다던 미국의 식품의약국이 긴급하게 한국의 약을 원하고 있습니다. 국내 굴지의 회사 오상헬스케어가 개발한 코로나 진단키트 이야기입니다. 바로 식품의약국을 넘어서서 미국 연방재난관리청과의 컨택이 이루어졌습니다. 국내 다른 진단기기와 함께 총 75만 건 상당의 진단키트를 수출한다고 합니다. 북미에 이은 남미 브라질에서도 긴급하게 러브콜을 보내오고 있습니다. 무려 18일 57만 4천 개의 한국산 진단키트가 브라질에 도착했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총 130만 개의 진단키트를 그들은 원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진단키트 덕분에 브라질은 10,000명 가까이 검사 대기자가 줄었습니다. 멀고 먼 타지 북미와 남미가 모두 대한민국의 진단키트를 목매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출대국 대한민국의 영광은 코로나를 이겨난 영광과 다시 함께하고 있습니다.